이 여자지. 오빠가 사랑했던 사람. 오빠 왜 죽었어? 알아. 나 때문인 거. 엄마도 나 때문에 오빠가 죽었다고 생각하잖아. 나는 그냥 궁금해서 그랬던 거야. 다 큰 아들이 연애를 하겠다는데 뭐가 그렇게 난린지 웃기고 이상해서 그랬던 것뿐이라고. 그런데 그 일 있고 일주일 뒤에 오빠가 죽었어. 나 때문에 오빠가 죽었다. 그러니까 말 좀 하라고! 뭐가 아닌데 뭐가. 니네 오빤 이렇고 이래서 죽었다. 그러니까 내 잘못이 아니다. 말을 해야 나도 살 거 아니야. 물어보면 알겠지. 이 여자 찾아서 내가 물어볼 거야. 내가 못할 것 같지? 나 오빠를 진짜 잘아는 사람을 알아.